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해마다 11월 달을 맞이하여 우리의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추수감사절에 귀한 절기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해가 힘들고 어려웠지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지금 뒤돌아보니 모든 것이 감사거리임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풍성한 감사를 드리는 우리 심령이 주님 안에서 불안하거나 염려하지 아니하고 평강 가운데 기뻐하며 하나님을 위해서 더욱더 미래를 맡겨드리며 헌신하는 우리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신교 국가가 주도했던 많은 나라들은 여러 시기적으로는 다르고 형태는 다르지만 감사절의 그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특이하게 청교도로 시작된 나라이기 때문에 11월 넷째 목요일을 감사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점점점 세속화되면서 감사절과 크리스마스 사이가 미국 소비의 3분의 1을 좌우하는 쇼핑의 시즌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팝 아티스트 중에서 바바라 크루거라는 그 유명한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1985년도에 I shop, therefore I am. 나는 뭘 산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라는 유명한 이 팝 아트를 이렇게 내가지고 상당히 그 미국의 자본주의의 모습을 잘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블랙 프라이데이 대신에 모든 백화점에서 목요일 날 오후나 저녁에 열기 때문에 쇼핑 날짜가 하루 앞당겨지고 가족이나 예배의 시간이 아닌 소비의 시즌으로 감사절이 더욱 전락하게 된 것입니다. Change.org라고 이런 것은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미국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현재 약 800만 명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I pledge to not shop on Thanksgiving Day. 목요일 날에는 추수감사절에는 나는 쇼핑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 사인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날 쇼핑을 하게 되면 누군가 더 일찍 나와서 샵을 열어야 되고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가정과 예배의 모습이 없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언덕교회 성도님들, 목요일에는 쇼핑하지 않기를 <laughs> 부탁을 드립니다. 꼭 하시려면 금요일 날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은 감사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는 저 위쪽에 위치하고 있고 유대 지방의 예루살렘은 저 밑에 있습니다.
유다와 사이가 안 좋았던 사마리아가 중간에 이렇게 박혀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킹스 하이웨이라고 불리우도록 갈릴리에서 데카폴리스를 돌아서 그리고 페레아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마리아를 가로질러 예루살렘으로 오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십자가의 도상으로 가시는 예수님은 비단 유대인들을 구원으로 대상했을 뿐만 아니라 이방인이라고 불리우고 또 사람들에게 돼지라고 폄하를 받고 있는 사마리아를 구원의 대상으로 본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받게 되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했는데 예수님은 사마리아를 구원의 대상으로 그 길을 걸어가시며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어떠한 마을, 이름은 나와 있지 않지만 사마리아로 관통하는 그 길 가운데 나병 환자 10명이 있었습니다. 나병, 핸슨병이라고도 오늘날 불리우게 되죠. 피부가 썩어가고 코가 떨어지고 손가락 발가락이 문드러지는 그러한 병입니다. 레위기 13장에 보면 이것은 신학적으로 부정한 병이기 때문에 예배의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고치기가 매우 어려운데요. 당시에는 이것은 불치의 병이었기 때문에 진 바깥에, 공동체 바깥에 내보내서 거기서 죽게 내버려두는 하나님의 저주를 상징하는 그러한 병이었던 것입니다. 본문에 아마 그러한 의미에서 나병 환자들이 10명이 함께 모여 지냈던 것 같습니다. 마을 가까이, 마을 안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멀리서나마 예수 그리스도, 나병을 전에 치료한 소문이 아마 많이 퍼졌을 텐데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이렇게 외친 것입니다. 소리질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Have a mercy on us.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 가운데 한 번만 우리를 돌아보옵소서라고 그들은 외친 것입니다. 제임스 티소의 그림에 나온 것처럼 그들 가운데는 이제 칭칭 붕대로 몸을 감고 있을 뿐만 아니라 손가락이 없는 사람, 몸에 아주 어려운 고통 가운데 일어날 수 없는 사람, 수많은 10명의 그 환자의 다양성 가운데 하나의 목적, 예수님이 우리를 보신다면 우리가 나올 수 있다라는, 주님의 긍휼의 시선이 우리에게 오기만 한다면 그의 자비를 통해 우리가 나올 수 있다는 그러한 생각으로 그들은 예수님을 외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14절에 보면 가서 만져주시거나 그들에게 여러 가지 너희 믿음을 통해 나았다라는 명령을 하지 아니하시고 놀랍게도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냥 보시고 제사장에 가서 레위기 13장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낫게 되고 공동체로 들어가게 되려면 제사장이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라는 것입니다. 아마 제사장을 만나기 위해서는 예루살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과 같은 방향으로 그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걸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의 메시아의 정체성이 감옥에 있을 때 궁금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통해 오실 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묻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이 누가복음 7장, 오늘 본문이 17장이니까 앞의 사건이죠. 요한에게 제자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구약에 예표되어 있던 메시아, 그가 오게 되면 질병에서 해방이 되게 되고 복음 가운데 가난한 자가 압제를 받게 되고 죄와 사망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이 되는 참 메시아가 누구냐? 너희가 보고 들은 대로 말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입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구원주로서 확실한 그 증거로 10명의 나병 환자를 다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의 문제는 그 다음에 나와 있습니다. 10명이 다 제사장에게 보이러 가는 가운데 낫게 되었는데 그 중에 오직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쭉 가다가 영광 가운데 다 나타나게 되었는데 한 명만 생각해 보니 아, 이게 그리스도의 명령으로 나왔구나라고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돌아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메타노이아, 돌아왔다는 뜻은 회개했다라는 뜻입니다. 나의 방향으로 가다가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을 회개다라고 말을 합니다. 아, 낫고자 해서 처음에 구했던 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낫게 된 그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내가 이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그에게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5절과 16절에 보면 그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돌아와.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되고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 찾아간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것입니다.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9명은 유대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10명이 함께 부르짖었습니다. 불치의 병, 부정의 병, 저주의 병에서 놓임을 받기 위해 긍휼을 예수님께 구했습니다. 예수님은 10명 다 보시고 10명 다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시며 다 낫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한 명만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그 말씀에 능력이 있음을 한 명만 깨닫고 감사함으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는 이 사마리아 사람을 향해 이렇게 말을 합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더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10사람에게 기대했던 건 무엇일까요? 10사람이 다 부정하고 불치하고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서 풀림을 받았다면 다 10사람이 그리스도께 돌아와 예배, 감사하기를 예수님은 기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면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예수님의 탄식, 예수님의 아쉬움, 아니 10명을 다 고쳐줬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말 메시아의 사인으로 고칠 수 없는 병, 저주받은 정, 공동체에서 격리된 그 병에서 너희를 다 고쳐주었는데 왜 한 사람만 왔느냐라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45편 10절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함을 입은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함을 입은 인간은 생육하고 번성하며 다스리라는 하나님의 위임을 받은 모든 인간은 다 하나님께 예배, 찬송, 감사를 드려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하나이다. 특별히 구약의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선택함을 입고 예배가 있었으며 율법이 있었으며 속죄의 제사가 있었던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야만 됩니다. 더 나아가 유대인 플러스 불치의 병, 또 부정의 병, 저주의 병에서 놓임을 받은 이 9명의 유대인은 사마리아인보다 더 많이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와서 예배 가운데 감사를 드렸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냥 유대인들이 절기를 잘 지킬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죠.
그렇죠. 이 전반적인 이 generalization, 일반화되어 있을 때는 유대인 모두가 다 절기를 잘 지킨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교육 정책이 매우 좋다라고 연설에서 6번이나 언급했다고 그러는데요. 한국에서는 아무도 그 말을 믿는 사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로 유대 랍비들, 특별히 정통 유대인들이 지금 젊은이들이나 Reformed Jew, 개혁주의를 지향하는 유대인들에게 대해서 항상 탄식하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감사의 절기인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유월절은 좀 지키고 다른 절기들, 다른 것들 수전절이나 이런 것들은 좀 지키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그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다는 탄식이 오늘 유대 사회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작년에 초막절의 사진을 보게 되면, 올해 사진을 보게 되면 전통 유대인들 몇 사람만 이 초막절을 지켰다고 합니다. 초막절은 무엇입니까? 신명기 29장 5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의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 40년의 광야의 기간이었지만 하나님은 위로부터 만나, 더 나아가 생명의 양식인 말씀, 동풍으로부터 오는 메추라기, 또 매일의 삶 가운데 불구리둥과 구름기둥, 40년 동안 재배도 하지 않았지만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발이 닳지 않는 그러한 놀라운 인도하심을 감사 가운데 절기로 지키는 것이 유대인의 감사절이 곧 초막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잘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된 죄인의 특징이 감사하지 않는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1절에 보면 바울 사도는 왜 감사하지 않느냐에 대해 이렇게 진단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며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해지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마음이 지혜와 총명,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다 내가 한 것으로 생각이 되게 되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하나님이 있다는 것은 알지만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신명기 8장 17절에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두 번째 세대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다음과 같은 것을 주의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재배를 하게 되면 풍성한 것이 나오게 되고 더 좋은 집, 광야의 천막이 아닌 재목으로 지은 아름다운 재목으로 지은 넓은 집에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전쟁에 이기게 해주셔서 수많은 전리품을 통해 이 세상의 제사장의 나라로 너희의 삶이 매우 윤택해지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너의 생각이 이렇게 될 것이다라고 부정적인 예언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니라. 가나안에 들어간 것도 요단강 발에 디딘 것도 내 발이고 전쟁에 나아가 승리한 것도 내 힘이며 집을 지은 것도 내가 손으로 지은 것이고 재물을 내가 얻은 것도 내 능력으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드릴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내 삶 내가 다 이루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수성가했다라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미래 내가 다 책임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듯이, 하나님이 없이도 살 수 있다는 듯이, 내 힘으로 다 살았다는 듯이 그렇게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한국에서 이렇게, 물론 태어나신 분도 많이 계시지만 한국에서 다 왔습니다. 미국에 올 때는 막막한 이 나라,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가 다른 이곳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 아마 여러분 많이 기도했을 것입니다. 학교에 들어가기를 원했던 분들은 학교에서 나를 받아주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이 학교에 붙여주기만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졸업만 시켜주신다면, 직장만 잡게 해주신다면, 사업체만 허락하여 주신다면, 가정만 이룰 수 있다면, 어느 정도의 연봉이 나에게 있어만 준다면, 수많은 고비 고비 때마다 하나님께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아마 다 했을 것입니다. 저도 그런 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이루게 된 후에는, 하나님이 주신 후에는 생각이 바뀝니다. 내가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 이면이 잘났기 때문에 이 학교에서 붙여줬지. 내가 그래도 그 GPA가 이 정도 되니까 직장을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사업적인 식경 가운데 이 장소, 이 사업을 내가 했기 때문에 내 힘으로 이렇게 됐지. 다른 사람들 나를 좀 알아줘야 될 텐데. 전의 생각과 지금의 생각이 완전히 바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광야의 기간 동안에는 주님을 붙잡았습니다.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러나 이제 안 따라다녀도 됩니다. 만나가 없어도 내가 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 뜻대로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책임질 수 있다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할 필요가 없고 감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자와 감사하지 않는 자는 그러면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다른 사람들에게는 현세에 있어서 나음이라는 그러한 은혜를 받았습니다. 정상인으로 공동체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건강한 사람 입장에서는요, 그냥 나와 같이 된 거예요. 그러나 주님을 찾아와 감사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얻을 수 없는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만으로 받을 수 있는 그 구원을 그가 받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믿음이 앞에 9명과 달랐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러한 포스트 모더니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하죠. 믿는 대로 되니까 믿어라라고 말을 합니다. 나올 수 있다라는 믿음, 아마 그 9명도 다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감사하는 사람이 가졌던 믿음은 다른 믿음입니다. 내 생각대로 되는 능력이 믿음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깨닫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나에게 하신 일, 하나님의 그 영광을 깨닫게 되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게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믿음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로 나를 구원하여 주셨음에 그 그리스도께 믿음을 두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나병의 절망적인 상태에서 주님은 10명 다 육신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9명의 유대인들은 어디로 갔는지 예루살렘으로 같은 방향으로 갔지만 사라졌습니다. 한 사람만 돌아와 감사했습니다. 이방인이라고 불리우는 사마리아인, 그 감사를 일으킨 그 믿음, 나를 고쳐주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 그리스도께 믿음을 두게 될 때 그에게 축복, 영생의 구원이 그에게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나병에서의 해방뿐만 아니라 죄와 사망과 악에서 그가 해방함을 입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는 믿음, 믿음은 구원을 낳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그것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감사의 마음이며 곧 saving faith, 구원을 얻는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50편 23절에 감사, 영광, 구원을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자에게 구원의 은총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약에 범사에 감사라는 말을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은 성도들입니다. 조건을 보면서 감사하는 게 아니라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에 어려운 일이 많고 슬픔과 애통이 많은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 가운데 어떻게 매일 감사할 수 있단 말입니까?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시고 나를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하여 주신 그 구원의 은총을 가지고 빼앗기지 않는 그 구원의 기쁨으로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에 보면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장 17절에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무슨 일? 말이나 일 다 감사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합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지 않는 자, 육체의 나음이 있었지만 그 몸으로 주님을 모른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불행합니까? 건강하지만 그 몸을 죄 가운데 쓰는 자, 얼마나 그 인생이 불행합니까? 수많은 하나님께서 재물에 얻는 능력을 주셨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자기의 정욕을 위해 쓴다면 얼마나 그 인생이 불행한 인생입니까? 나에게 주신 학업과 생업, 가정, 주위에 있는 커뮤니티, 또 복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모른다면 그 인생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냐 말이나 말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옛날의 예와 현재의 예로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나는 감사할 게 그래도 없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두 가지 예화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이 생기기를 원합니다. 2세기에 카귤라라는 이 로마의 황제가 전체 로마 state에 다 크리스천들을 핍박하는 일이 생기게 됩니다. 카리귤라의 이 폭도와 같은 핍박 가운데 안드레콜로스라고 하는 당시 크리스천 중에 유력한 사업가가 모든 재산을 다 잃게 됩니다. 그리고 로마 군인들의 쫓김을 받게 되는 탈주자의 모습으로 살게 됩니다. 어느 날 그는 며칠 동안 이제 이곳은 안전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그곳으로 산에 있는 굴로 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굴에 가보니 그 굴에는 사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아니, 하나님을 믿었는데 내 인생이 이렇게 안 풀리냐. 도망가는 것도 둘째치고 사자굴에 들어왔네라고 그런 죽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자에 가까이 가보니 사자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보니까 사자발에 큰 대못이 박혀 있었던 것입니다. 도망가려다 하다가 사자에 있는 대못을 뽑아줍니다. 그리고 도망을 갑니다. 그리고 7년 후에 그는 로마 군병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칼리굴라의 황제의 명에 의해 원형 경기장에 들어와 사자와 싸우게 됩니다. 그는 그 인생이 이제 순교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하는 기도를 드리고 사자법으로 죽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사자가 덤비지도 않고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입니다. 알고 보니 그 사자는 어떤 사자일까요? 대못을 뽑아줬던 사자였다는 것입니다. 칼리굴라는 이 사건을 보면서 이 사람은 하나님의 무엇인가 은혜를 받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자도 풀어주고 이 사람을 풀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앵글로클로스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이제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2세기에 있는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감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대에 파스칼 오노라라는 분이 오스트레일리아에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신실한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통사고로 18년 전에 하반신 마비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하반신 마비로 내 인생에 무슨 의미가 있는가, 매일 이 왼쪽에 나와 있는 사진처럼 낭떠러지에 가서 죽을까 말까 죽을까 말까 항상 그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내가 저 바다에 떨어진다면 나는 어떻게 될까? 내 인생의 절망 가운데 나는 무슨 효용이 있는가라는 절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어느 날 서퍼 선수인 그 타이슨 스완이라고 하는 아들 친분이 있는 사람이 이 여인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 제안을 합니다. 나와 함께 바다에 가서 서핑을 하자는 제안을 한 것입니다. 하반신 마비인데 어떻게 서핑을 하게 됩니까? 이 친구가 생각한 것은 그러면 덕트 테이프를 두르자라고 한 것입니다. 몸에 덕트 테이프를 둘렀어요. 그리고 서핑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서핑을 하면서 덕트 테이프 서퍼라는 이름으로 복음을 증거하는 여인이 되게 된 것입니다. 인생의 가장 불행했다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누구를 통해? 주위에 있는 형제자매를 통해 마음의 감사함이 회복이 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13년에 힘들고 어려웠던 한 해를 뒤돌아보며 감사거리가 없다고 생각된다면 다시 한번 한 해를 다시 한번 뒤돌아보시고 그때 주님이 계셨기에 오늘 내가 여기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며 과거를 감사로 재해석하시고 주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는 9명의 잊어버린 유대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구원을 받은 사마리아인과 같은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의 절기를 맞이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무엇보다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긍휼의 눈으로 보시고 죄와 사망에서 풀어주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건대 힘들고 어려웠지만 우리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신발이 닳지 아니하며 하늘의 신령한 만나와 이 땅에서의 풍성한 하나님의 양식을 통해 지금까지 에벤에셀의 은혜로 우리가 살 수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미래를 주님 앞에 염려가 아니라 기쁨으로 의탁하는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공중의 새도 먹이시고 들에 있는 풀, 꽃까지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아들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교회를 주신 하나님 앞에 염려 없이 늘 감사 가운데 기도하며 주님 앞에 믿음으로 헌신하는 하나님의 복된 성도들, 감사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